현대바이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가는 39,750원, 비중은 10% 담고 계신데요. 현대바이오 오늘의 종가 살펴보시죠. 약보합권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20,950원에서 마무리가 되었는데 장중에 21,650원까지 가기도 했었네요. 매수가는 4만 원 근처, 비중은 10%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좀 애매한 부분들이 있지만 조금 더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현대바이오가 경구용 치료제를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현대바이오의 대주주로 지금 등록되어 있는 잠시만요. CM팜이었나요? CM팜이 맞군요.
네.
CM팜이라고 하는 기업이 이 코로나19 경구용 치료제 임상 신청을 조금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 지금 미국 시장에서 가장 핫한 키워드가 코로나19 하면 경구용 치료제, 뭐 화이자 같은 경우, 모더나 같은 경우 지금 변동성이 굉장히 큰 상황이기에 현대바이오도 저는 2만 원이라는 가격대가 이탈이 되지 않는 선에서는 2만 원이라는 가격대가 이탈이 되지 않는 선에서는 보유를 해볼 만하다라는 의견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는데 2만 원이라는 가격대가 이탈이 되게 되면 투매가 좀 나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2만 원이라는 가격대가 조금은 이제 상징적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게 현대바이오가 2만 원이라고 하는 가격대를 돌파를 하고 2만 원 가격대가 이탈되지 않고 버티다가 큰 시세가 나왔어요. 그런데 이 2만 원이라는 가격대가 이탈이 된다? 그러면 수익을 보시는 분들보다 상대적으로 손실을 보고 있는 사람이 더 많아질 수밖에 없는 가격대예요. 그렇기 때문에 투매가 나오면 이 투매 물량을 받아줄 수 있는 매수 주체가 저는 조금 힘이 부족할 가능성이 높아서 조정이 좀 깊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2만 원이라는 가격대가 이탈이 되게 되면 그때는 손절을 하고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내외경제TV의 장유진입니다. 저희 내외경제TV의 다양한 영상과 콘텐츠 잘 보고 계신가요? 더 많은 영상과 콘텐츠를 원하신다면 지금 왼쪽의 버튼으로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저희 다시 보기 채널도 따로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